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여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마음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가끔 악인들의 형통함을 봅니다. 아니, 가끔 보는 게 아니라 자주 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유혹이 드는 것은 내가 이렇게 정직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또 의롭게 살면 뭐하나, 저 악인들은 이렇게 잘 사는데 나도 그들처럼 세상의 방법대로 좀 따르고 내가 손해보고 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그때마다 다시 한번 살아있는 믿음으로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시편 18편의 내용이 이 사무엘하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동일한 내용입니다. 다윗이 노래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시편 18편은 이 다윗의 믿음이 어떠한가를 보여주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그가 정말 수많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에 자기의 시선을 두고 그것을 주목한 것이 아니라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늘 믿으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축복하시고 그를 다듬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살게 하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안전한 삶을 원합니다. 그래서 좀 모든 것이 안전하고 변화가 없고 흔들리지 않고 대적도 없고 나의 컴포트 존에 있는 것을 우리가 갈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성도 짓고요. 그렇게 저금도 좀 두둑하게 해두고, 그리고 내 주변에 원수가 없는 그날을 꿈꿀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완벽한 평화로운 나라를 다 세워놓고 그 가운데 있어도 그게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반역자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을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바꾸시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를 연단의 시간으로 그 터널을 지나가게 하시고, 그리고 늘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는 삶 가운데 우리를 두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것이 축복입니다. 우리가 언제 안전하냐 하면 주님과 동행할 때가 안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다 이루었다고, 내가 이미 다 목표를 달성했다고 생각할 때가 위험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그 마지막 날까지 그렇게 살지 않게 되어지기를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끝까지 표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그 아브라함에게 요구했던 첫 번째 하나님의 요구하고 똑같습니다. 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는 거죠. 우리는 어떤 경향이 있습니까? 다 본토 친척 아비의 집에 있기를 원해요. 나를 보호해주고 내가 편안하고 익숙한 것. 근데 믿음의 삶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실 때 끊임없이 우리를 새롭게 변화하는 자리에 놓게 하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나그네 된 삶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삶을 시험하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저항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을 원하기보다는 내가 이루어 놓은 일, 또 내가 쌓아놓은 성 안에 안전하게 거하고 싶을 때가 많죠. 그래서 그때가 위험한 것입니다. 성경에 믿음의 사람이 사는 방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믿음으로 살고 계시죠? 네. 믿음으로 살고 싶으시죠? 네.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왜 이렇게 주저하게 되는가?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사는 것을 두려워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이렇게 뭘 좀 믿음으로 사는 것을 요구하거나 헌신을 요구하면 이렇게 말할 때가 많습니다. 난 믿음이 약하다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믿음이 약하길 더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안전할까요? 아니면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이 안전할까요? 믿음으로 살라고 말할 때 성경이 말하고 있거든요. 너희는 믿음으로 살라고. 나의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데 왜 믿음으로 사는 게 이렇게 두렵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까? 우리가 안전에 대한 생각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냥 익숙한 곳에 그대로 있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날 좀 내버려 두시라고. 나 지금 이대로가 좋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너 그렇게 놔뒀다가 네가 위태롭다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한 것이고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인정하게 될 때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회개한다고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이 회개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의 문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사용하고 있는가예요. 오늘 그 믿음을 사용하는 것을 하나님이 왜 원하시냐 하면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살게 되어질 때 의로워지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에 의하면 이 야고보서를 잘못 해석하면 로마서와 반대되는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해야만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행동하지 않는 상태, 그 상태가 위태로운 상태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 수 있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맨 마지막 절에 26절부터 28절까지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이게 원래는 어떤 것이냐 하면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 자가 자비를 얻게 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서 우리가 자비를 얻는 것이죠. 하나님은 완전한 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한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으로 살았던 다윗은 믿음으로 자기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을 경험하고 나서 그의 삶을 바꿉니다. 믿음으로. 그래서 다윗의 삶의 목표는 이 세상에서 원하는 그 성공과 번영과 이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붙잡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 믿음을 그때 사용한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의로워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당신 의롭냐고 물어보면 자신이 없어져요. 왜요? 내가 여전히 연약한 걸 내가 알잖아요. 그 내가 지은 죄를 알고, 그리고 내가 여전히 죄를 지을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더 믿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맞습니다. 기회만 주어지면 얼마든지 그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이지만, 믿음이란 것은 어떤 것이냐면 그러한 분명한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을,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이 질문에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내가 다시 죄를 지을 수 있는 연약한 자라는 것을 더 믿으십니까? 아니면 그러한 죄인을 구원하시고 의롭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으시죠? 아멘. 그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어떻게 의로운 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로운 자가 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의로운 자가 되는 길은 나의 노력으로, 나의 행위로는 불가능합니다. 이게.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의인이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이것이 우리의 지금 상태인데, 그렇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자가 의롭게 사는 삶에 대해서 포기하고 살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 가운데 내가 행하였사오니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심판하여 주시고 저 원수를 하나님 지금 와서 판단해 달라고 시편을 쓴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때 그의 마음은 어떤 것이냐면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의롭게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판단해 달라고, 저 악인들이 지금 나를 삼키려고 하는데 나를 도와달라고. 제가 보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교회 문 밖을 나가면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시겠지만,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걸 믿으시죠? 아멘. 그럼 그 믿음으로 동일하게 오늘 내가 믿음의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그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오늘 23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떠나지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여기서 우리가 이 다윗이 오늘도 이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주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여러분, 우리가 다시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더 믿는 그 잘못된 믿음을 더 확신하게 되어지는 이유는 원수의 송사와 거짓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이 믿음으로 우리가 완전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는데 하나님 앞에 사는 거예요. 그게 도구예요. 그게 방법이에요. 그게 비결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동행 훈련을 하잖아요. 근데 예수 동행 훈련을 할 때도 이렇게 성전에 있을 때나 또 말씀 묵상할 때나 기도할 때는 하나님 앞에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어떤 분들은 그 시간에도 딴 생각해요. 불행하게도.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축복의 비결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늘 내 앞에 두고 살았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내 앞에 두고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앞에 임재하고 계시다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믿는 자에 합당한 그 완전한 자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오늘 살아낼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앞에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것을 위해서 결단하고 원수에게 속지 말아야 돼요.
원수는 계속 너 혼자밖에 없다고, 아무도 보는 이가 없다고, 나 외롭다고 거짓말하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아주 효과적인 전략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어떤 남자 성도님의 집에서 그 컴퓨터 앞에 너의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을 주님도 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써 붙여 놓으셨대요. 하도 음란물을 보게 되니까. 그 컴퓨터 앞에서 내 눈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의식하게 되면 음란물이 이렇게 지나가도 눈을 그곳에 두지 않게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떤 욕심이 들 만한 일이 있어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정말 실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건지셨던 하나님. 여러분, 오늘 응답하신 하나님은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하나는 우리의 믿음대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또 하나는 우리의 행위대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거룩한 자에게는 거룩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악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그 진노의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 외에 너희가 행한 대로 내가 판단하리라. 여러분, 믿음을 소유하는 것에 멈추지 마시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자는 그 반석 위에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짓는 자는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이제 우리가 행할 일은 믿고 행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는 우리가 믿고 행하는 것을 막고 싶어해요. 그래서 거짓말을 사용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믿음이 그 믿음 위에 서서 믿고 행할 때 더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의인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오늘은 그 어떻게 내가 행할 것인가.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듣고 우리 교회에서 매주 제가 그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말씀 듣고 그냥 은혜만 받고 아멘하고 눈물만 흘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은혜를 주셨으면 그 은혜 주시는 대로 이제 내가 무엇을 행할까? 나의 삶에 무엇을 적용할까? 그 적용이 있어야, 그 행함이 있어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대로 오늘 주님 앞에서 그 임재하심을 기억하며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축복합니다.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